안녕하세요. 방울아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닭띠 운세 팩트만 얘기해 드릴게요. 먼저 서른한 살 계유생, 이제는 어, 내가 하려던 것을 결정할 때가 왔다. 응? 멈칫하고 있던 기술이나 사업 이쪽으로 시작하기 좋다. 내 스펙을 먼저 쌓아라. 연애가 먼저가 아니다. 응? 건강 쪽으로는 장 쪽 트러블 이런 거를 좀 관리를 좀 하셔라. 그리고 마흔한 살, 마흔세 살 신유생, 그동안 속썩인 법적인 일이나 소송, 사건, 사고가 좋아진다. 종결을 짓는다. 연애운은 여기저기서 대시가 들어온다. 그리고 인기가 급상승한다. 내 고집과 아집을 좀 버려라. 두통이나 장쪽, 위장 이쪽으로 좀 조심을 하시고 신경을 써라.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좋아지는, 어, 형국이다. 그리고 오십오 세 기유생, 어, 일 버리지 말아라. 응? 현재에 충실합시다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, 어? 이것도 손대고 싶고 저것도 손대고 싶고, 응? 지금 막 그럴 때예요. 욕망이 생겨. 응? 내가 이거 하면 잘 될 것 같고 저거 하면 잘 될 것 같고 손만 대면 대박이 날 것 같아요. 근데 그거 아니고 참아주세요. 그리고 가족 간의 화합이 먼저니까 그거에 신경을 써주시고 따로 국밥이 될 수가 있다. 근데 어? 나만의 토리가 될 수가 있어. 어? 고립된 생활을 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가족한테 신경을 좀 많이 써주세요. 응? 희망을 가지고, 어, 한 달 잘 버티면, 어, 일월부터는 새해가 밝듯이 내 운기가 상승을 한다. 그리고 육십칠 세 우리 정유생, 어, 이분들 촉도 좋아요. 음? 그래서, 어, 예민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동안 속썩인 고질병이 많이 좋아진다. 내가 많이 내려놓게 된다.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, 음, 나의 몸과 마음을 다스려요. 그러면 더 좋아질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생각한 나쁜 일은, 걱정했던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십이월에 맘 편히 계셔도 된다. 우리 닭띠분들 화이팅이요. 방울아씨였습니다.